들리십니까? 나의 간절한 목소리가. 한 시간에 배움과 깨달음의 시간을 가졌습니다. 그리고
다시 봄이 찾아와줘.
찍을 만큼만 영상을 찍고 배터리 십사 퍼센트 남았습니다.
함께 거닐던 이 거리 그대
십사 퍼센트의 가능성, 트바로티 김호중 책 어떻게 통달할 것인가, 그 질문에 대한 탐구를 해보겠습니다.
나요. 우리 사랑의 곳이었던 어디로 가는 걸까?
그 과정에 이 책을 기억함에 저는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해마루 공원의 새소리를 들으면서
낯선 이곳에
사월의 바람을 느끼면서 읽어보겠습니다.
불빛 따라가
영어
그대 찾을 수 있을까?
읽기 영상을 만들 것은 백삼십이 페이지입니다. 본질적으로 중요한 것은 최선을 다해 스스로에게 부끄러움이 없는 무대를 하고 내려오는 것이었다.
어제는 지나고 오늘도 지나고 내 그 곁으로
그리고 우리는 그렇게 했다. 라이벌로 무대에 서는 게 아니라 자기 역할을 제대로 하면서
갈 수 있
또 서로를 돋보이게 할 만큼 좋은 무대를 만드는 것.
나의 지나도
그리고 결과에 승복하는 것.
그대 날 찾아
살면서 내가 깨달은 게 있다면 내가 할 수 있는 일과 할 수 없는 일을 구분하는 것이 생각보다 꽤 중요하다는 사실이다.
날 찾지
할 수 있는 일은 온 힘을 다해 최선을 다하지만 내가 할 수 없는 일에는 더 이상 욕심이나 억지를 부리지 않는다. 팀 미션 때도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팀의 조화를 생각하며 최대의 기량을 뽑아내는 것이었다. 그리고 할 수 없는 일은 판정단선의 하트 버튼을 누르는 일이었다.
어디로 가는
그러니 내가 할 수 있는 일에 몰두하는 것이 그날의 진짜 미션이었다.
낯선 이곳에 불빛
최선을 다해 무대를 꽉 채웠고 마침내 올하트를 받았다.
찾을 수 있을까?
우리 무대에 터진 올하트는 함께 만들어낸 것이기에 더 큰 의미가 있었다.
어제
무대가 끝나자 모두 함께 부둥켜 안았다.
맘
눈물이 그냥 나왔다.
다
팀 미션이 모두 끝나고 진을 발표하는 순간이 왔다.
잊지.
예선 땐 진선미가 있었지만 본선 일 차 땐 진만 발표했다.
나 작은 두
이번에도 내가 될 리가 없었으므로 마음 편하게 사람들을 보고 있는데 나와 민호 형 이름이 호명되었다.
그대를 그날
또 한 번 내 이름이 불렸지만 이때도 어리둥절하긴 마찬가지였다.
봄같이
제가 책을 읽으면서 필사를 두 번 했었는데요. 그래도 기억나는 거는 봐야 기억나고 책은 이렇게 색칠로 단어도 블록으로 체크를 해보고 동그라미로 글자도 어 이건 어떻게 내가 할 수 있을까 그러한 생각을 하면서 책을 읽었습니다. 오늘의 오전에 자신의 미션 했으니 이 기쁨으로 집에 가서 집배움을 가지겠습니다. 보랏빛 세상을 항상 찍었었는데 낮에는 태양이 세상을 비춰주고 밤에는 달이 세상을 비춰주는 연시 매체 희희 낭유를 느끼는 순간입니다. 감사합니다. 점심 맛있게 드시고 나중에 영상으로 또 뵙겠습니다.